안녕하세요. 목포아라수산입니다. 십일월 이십오일 물때는 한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주말부터 많은 예약을 해주신 선도 좋고 맛있는 안강망 두띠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 두띠 먹갈치 성인 남자 손가락으로 마리당 꽉 찬 삼지 사이즈 나옵니다. 생물이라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안강망 두띠 먹갈치 한 상자 쉰 마리 들어있습니다. 한 상자 쉰 마리에 삼십만 원입니다. 반상자 스물다섯 마리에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사분의 일 열두 마리는 팔만 원입니다. 갈치구이나 문어코 조림으로 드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정말 맛있습니다. 유자망 먹갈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유자망 먹갈치는 안강망 먹갈치보다 가격은 더 싸지만 맛이 없고 퍽퍽해서 경매받지 않습니다. 택배 배송 중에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려서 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. 머리내장꼬리 손질은 필요하시면 무료로 해드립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다음은 선도 좋고 맛있는 안강망 배 바라붕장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좋은 것들도 있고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. 한 상자에 십 킬로그램 내외로 나옵니다. 한 상자 십 킬로그램에 팔만 오천 원입니다. 킬로그램당 팔천오백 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. 오늘 경매받은 붕장어는 가격이 좋은 만큼 한정수량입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